안녕하세요. 보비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으며 12만 킬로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 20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입니다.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 2 6 3 36km 입니다. 센터페시아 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입니다. ecm 룸밀러와 썬루프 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전용 리모컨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